대법원이 어제 조국 아들에게 허위 인턴 확인서를 써준 혐의로 기소된 민주당 최강욱 의원에게 유죄 확정 판결을 내렸습니다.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2심 판결을 그대로 확정한 것인데 이로써 최 의원은 의원직을 상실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어제 확정 판결은 기소된 지 3년 8개월 만에 이루어진 것으로 이처럼 법원의 판결이 늦어지면서 최 의원은 4년의 국회의원 임기 중 이미 3년 4개월을 다 채웠습니다. 따라서 재판은 끝났지만 여러 가지 논란을 낳고 있는 것인데요. 이런 가운데 국민께 납작 엎드려 사죄를 해도 모자랄 판국에 최강욱을 치켜세우는 분위기가 민주당 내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과 함께 최강욱의 대법원 확정 판결이 조국 재판에 미치는 영향까지 잠시 후 상세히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비판을 받은 것 중 하나가 바로 편향된 재판 때문이었습니다. 정치 성향에 따라 우리 쪽 사람들의 재판은 한없이 미루고 저쪽 사람들의 재판은 신속히 진행해 유죄를 때리는 편향된 재판 과정이 논란이 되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었는데요. 그 혜택을 받은 인사들이 여럿 있지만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최강욱이었죠. 아시다시피 최강욱은 어제 대법원으로부터 유죄 확정 판결을 받았지만 법원 판결이 늦어지면서 최강욱은 4년 임기 중 이미 3년 4개월을 다 채웠습니다. 결론적으로 법원이 최강욱의 임기 83%를 채워준 꼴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강욱이 받고 있는 혐의나 재판해야 할 내용이 엄청나게 복잡해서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 최강욱이 일했던 법무법인에서 조 전 장관 아들이 인턴으로 실제로 일했는지만 가리면 되는 엄청나게 간단한 사안이었습니다. 그런데 1심이 1년가량이나 걸렸고요. 2심 역시 1년 4개월을 끌었고 또 대법원으로 넘어와서도 1년 3개월을 질질질 끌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대법원에서 쟁점이 됐던 것은 정경심이 자산관리인에게 은닉을 지시하면서 맡긴 PC에서 나온 하드디스크를 증거로 인정할 수 있느냐 이거였습니다. 이 하드디스크에서 최강욱이 만들었다는 허위 인턴 증명서가 나왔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 역시 판단이 엄청나게 어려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왜냐? 2심 재판부가 이미 정경심이 하드디스크 은닉을 지시하는 것은 사실상 처분 권한까지 준 것이라며 증거 능력을 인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대단한 것도 아닌 너무나 상식적인 판단이었고 대법원 판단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판단 하나를 하는데 1년 3개월씩 걸렸다는 건데 이를 어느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은 최강욱 역시 김명수의 대법원처럼 정신 나간 발언을 일삼던데 판결을 마치고 법정을 나서면서 최강욱은 난데없이 검찰 탓을 했습니다. 정치 검찰이 보여줬던 마구잡이 사냥식 수사, 표적 수사, 날치기 기소 같은 다소 험악한 발언으로 검찰을 겨냥한 발언을 늘어놨는데요. 정작 어제는 김명수 대법원이 확정 판결을 한 건데 검찰 기소를 문제 삼은 겁니다. 그러면서 최강욱은 참담하고 무도한 시대라고도 했습니다. 아무리 우리나라 정치가 썩고 국회의원의 고개가 빳빳하다고는 하지만 보통의 정치인의 경우 법원의 판결을 받고 나오면서는 최소한 국민들께 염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법원의 판결을 존중합니다. 라는 말은 빼놓지 않고 하는 편입니다. 더군다나 어제는 대법원 확정 판결이었지요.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좌파들 특유의 뻔뻔함은 진짜 세계 어디에 내놔도 뒤처지지 않는 전 세계 최강인 듯합니다. 그런가 하면 최강욱을 엄청나게 치켜세우면서 감싸고 도는 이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바로 김의겸이었습니다. 가재는 개편이다 라는 말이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말인 듯한데 어제 법원에 함께 동행한 김의겸은 최강욱에 대해 국회의원 배지를 거추장스러워했다며 그는 오히려 훨훨 날 것이라고 말해 구설에 오르고 있습니다. 잠시 김의겸이 어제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조금 더 보시겠습니다. 김의겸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최강욱 재판에 다녀왔다. 잔뜩 기대를 걸고 갔는데 너무나 실망스러웠다면서 최강욱은 오히려 풀죽은 저를 위로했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김의겸은 그는 카메라 앞에서도 당당했다. 국회의원으로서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앞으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민주주의와 검찰개혁을 위해 미력하나마 힘을 보태겠다고 했고요. 또한 김의겸은 최강욱의 저력을 누구보다 잘 아는 것이 저라며 국회의원 배지를 거추장스러워했다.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많이 참았는데 이제는 거침이 없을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김의겸은 그러면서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김의겸 저만 그렇게 느끼는 윤석열 대통령 저격수라는 것을 과시하려는 듯 윤 대통령도 언급했는데 김의겸은 최강욱을 못 잡아먹어 안달이 났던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밤에는 축배를 들지도 모르겠으나 잘못 건드렸다는 걸 깨닫는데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경고까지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김의겸의 머릿속에는 도대체 무슨 생각과 사고를 지니고 있는지 이게 참 정말 궁금한데요. 김의겸의 말처럼 최강욱이 국회의원 배지를 거추장스러워했다면 스스로 사퇴하면 될 일이었습니다. 조국 사건에 연루돼 국민께 송구하다면서 배지를 반납하면 될 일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국민의힘 윤희숙 의원의 사례가 실제 있었지요. 그런데 최강욱은 그러지 않았고 김명수 대법원의 비호 아래 국회의원직을 계속 유지하면서 법사위에서 깝쳤던 게 바로 최강욱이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김의겸의 페이스북 글이 비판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관건은 최강욱의 어제 확정 판결이 앞으로 있을 조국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까 여부입니다. 최강욱은 2017년 10월 조국 아들 조원에게 2017년 1월부터 10월까지 매주 2회 16시간씩 문서정리 및 영문 번역 등을 보조하는 인턴으로 일했다는 허위 확인 인턴서를 발급한 혐의를 받습니다. 검찰은 이로 인해 고려대와 연세대 대학원의 입학사정 업무를 방해했다면서 최강욱을 불구속 기소했었는데요. 자, 앞서도 언급해드렸다시피 1심과 2심 재판부는 조국 가족의 자산관리인이었던 김경록 씨가 실질적 피압수자이기 때문에 PC 하드디스크 등 저장 매체의 증거 능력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고, 이에 따라 최강욱이 발부한 인턴 확인서 역시 허위라면서 업무방해 혐의가 인정된다고 판결했습니다. 대법원 다수 의견 역시 원심 판단과 같았는데, 다만 민유숙, 이흥구, 오영미 대법관은 하드디스크를 줬다는 사실만으로 전자정보에 관한 관리 처분권을 양도 포기했다고 단정할 수 없다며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전합심의는 통상 법원 행정청장을 뺀 대법관 13명이 전원 참여하지만 이번 사건은 김선수 대법관이 사건을 회피해 대법관 12명이 9대3 의견으로 판결을 한 것인데요. 자, 이렇게 됨으로써 이번 판결은 조국 부부의 입시비리 사건 2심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조국 부부는 1심에서 해당 PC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면서 혐의를 부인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었고, 허위 인턴 확인서 제출의 공범으로 입건돼 있는 조 씨는 조 전 장관 혐의가 확정될 때까지 공소시효가 정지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핵심 증거라 할 수 있는 해당 PC가 법원으로부터 최종적으로 증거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조국에 대한 재판에도 이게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어쨌든 세계적으로 우리 한국이 유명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빨리빨리 문화인데, 이 빨리빨리 문화가 갖는 어떤 장단점이 다 있지요. 그런데 유일하게 빨리빨리가 안 통하는 게 김명수의 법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도 매우 편향적으로 말이지요. 그간 우리 사회를 혼란과 갈등에 빠뜨렸던 조국 사태가 어제 최강욱에 대한 대법원 확정 판결로 빨리 매듭의 길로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여러분과 함께 가지면서 뉴스를 마칠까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